네, 오늘은 나는 배달맨 아빠입니다의 저자 김도현 작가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작가님, 구독자분들에게 인사할까요?
네, 안녕하십니까. 김도현입니다. 저는 글 쓰고 강의하고 코칭하는 사람입니다. 돈 떨어지면 배달도 하고 대리운전도 하고 쿠팡 물류센터에서 부업도 합니다.
음, 음,
그런 엔잡러이기도 합니다.
네.
그리고 예전에 한국과 미국에서 5번의 취업과 퇴사를 경험했고요.
네.
그리고 3번의 창업과 3번의 폐업도 경험했습니다.
음.
그래서 그 경험과 거기서 얻은 배움을 토대로 인생 3막에는 인생 2막을 시작하는 중장년에 대한 글을 쓰고 강의를 하고 코칭을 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제가 그 작가님 이제 책을 읽으면서 정말 그 아버지라는 그 존재가 진짜 가족들을 위해서 얼마나 열심히 살고 얼마나 강한 책임감을 좀 가지면서 살고 있는지를 좀 느꼈거든요.
네네네.
실제로 이제 좀 그런 메시지를 좀 책에 담으시고 싶었던 거죠?
그렇죠.
음.
아빠들이, 특히 중장년 아빠들이 자신의 속마음을 표현을 안 해요.
네. 네. 맞아요.
네, 그러니까 가족들이 밖에서는 힘든데 물어보면 괜찮다고 그래.
음. 음. 네.
그러니까 괜찮은 줄 알아. 아빠는 힘이 안 드는 줄 알아.
네.
그러니까 속으로는 엄청 힘든데 그런 걸 표현을 못 해. 그래서 내가 지금 힘든 아빠 가장들 많잖아요.
음. 음.
저도 같은 심정이니까 그분들의 심정을 좀 대신 표현해주고 싶었고, 아빠가 지금 이런 이런 상태다. 응?
음.
실제로 얘기는 안 하지만 이렇게 살고 있다.
네. 음.
그런 거를 좀 알려서 가족들이 그 아빠가 고생하는 거 알면은 당연히 응원해주지 않을까요?
음. 그쵸.
그래서 가족들이 아, 아빠가 이렇게 가족을 위해서 열심히 살고 계시는구나 알고 응원해주길 바라는 마음에서 이 책을 썼습니다.
근데 그 작가님은 이제 다른 일반적인 분들과 다르게 한 기업을 오랫동안 다니다가 퇴직한 것도 아니고 계속 뭐 자영업 하신 것도 아니고 그래서 다양한 경험을 갖고 계시더라고요.
네네네네네네.
그래서 그런 얘기를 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장사를 하기 전에 유학을 가셔가지고 돌아오셔서 대기업에 취업을 하셨잖아요.
네. 네네. 네네. 네네네네네. 네.
일단은 그 대기업을 그만뒀을 때 저는 솔직히 가족들이 많이 반대를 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드는데 어떤 상황이었나요, 그때?
네. 엄청 반대했죠.
네.
특히 아버님께서는 이게 아들이 나이도 많은데 어?
네. 음.
한국에 와서 취직이나 될까 걱정을 했는데 어렵게 어렵게 취직을 했는데 그것도 대기업에 취직했으니까 엄청 좋아하셨어요.
네. 음.
근데 그만둔다고 했더니 이렇게 술 드시고 와갖고 쓰러지시고 막 그럴 정도로 반대 심하게 하셨어요.
오.
그래서 처음에는 그냥 가족을 위해서 그냥 계속 다니자 싶어서 계속 다녔는데 더 이상 다녔다가는 제가 어떻게 될 것 같더라고요.
네. 네. 음. 네.
그러니까 제가 미국에서 한 6년 반 살다 왔는데 그 당시에 한국 생활도 적응하기가 힘들었는데 또 한국 직장 문화를 적응하려니까 더 힘들더라고요.
음. 네. 음. 음.
이제 출근을 딱 했는데 퇴근 시간이 돼서 이제 퇴근한다 그래서 제가 가보겠습니다 하고 갔더니 사람들이 퇴근 안 하고 막 우르르 모여서 어디 가요.
네.
그래서 어디 가나 하고 따라갔죠.
네.
따라갔더니 이제 밥을 먹어. 그래서 저녁 먹고 가나 보다.
아, 네.
그래서 이제 저녁을 먹었어.
네.
먹고 나서 또 이제 난 이제 인사하고 집에 가려고.
네.
그런데 또 우르르 하더니 회사로 다시 가.
네.
그러더니 커피를 한 잔 자판기에서 뽑아 먹고 담배를 피워.
음.
그러니까 그냥 먼저 갈 수는 없잖아요.
네.
기다려야지. 그래서 이렇게 기다리고 이렇게 다 끝나면 인사하고 가지 딱 하고 기다리고 있는데 또 우르르 다시 회사로 들어가 사무실로.
그쵸. <laughs> 네.
<laughs> 그래서 아 이게 뭐지? 제가 미국에서 회사 다닐 때는 안 그랬거든요.
음. 그쵸.
미국에서는 그냥 퇴근 시간 딱 되면 그냥 알아서 퇴근했고 그 대신 거기는 나한테 뭐 언제까지 해와라 한 거를 못하면 안 되는데 그거를 그때까지 제대로 해주면 뭐 내가 퇴근 시간에 가든 안 가든 그거는 내 자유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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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랬는데 여기 왔더니 이게 뭐지? 그래서 이제 앉아서 막 일을 막 하는 것 같더라고요.
음.
그래서 나는 이제 할 일도 없고 이렇게 하다가 뭐 하나 이렇게 봤는데 뭐 인터넷 서핑을 하는데 <laughs> 그래서 아 이건 뭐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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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음.
일도 하나 이 시간에 나는 지금 그 애도 어리고 응?
음.
그 우리 와이프가 일본 사람인데 우리 집이 없어갖고 부모님 댁에 얹혀 사는데 또 시부모님하고 있고 막 그렇게 내가 빨리 들어가야 되는데 근데 일이나 하는 건 뭐 일도 안 하는데 이게 뭐 하는 건가 막 그래서 빨리 가고 싶은데 또 처음이라 갈 수도 없잖아요.
음. 네. 음.
그래서 이렇게 딱 앉아 있더니 이제 시간이 좀 지나니까 이제 한 10시쯤 되니까 그때 좀 막 일하는 것 같더라고. 막 이렇게 일을 하고 그 다음에 나중에 봤더니 이제 뭐라 그러냐, 오버타임?
음.
그거 이제 올리더라고.
음. 네.
이렇게 돈 해서.
아.
그래서 나중에 알고 봤더니 한국 아빠들이 내가 되게 불쌍하다고 느낀 게 그때 그거였어요.
네. 음. 음.
월급은 다 부인한테 다 가고 그런 거 남는 거 모르는 거 이런 거 갖고 자기 용돈하고 그러더라고요.
음. 네. 음.
이렇게 술자석에서 얘기 들어봤더니. 그래서 내가 그때부터 나의 화두가 아빠였어요.
음.
아빠. 아, 대한민국 아빠들 <laughs> 참 힘들게 산다.
음. 네.
응? 야, 집에서는 또 아내 눈치 보고 회사에서는 상사 눈치 보고 다른 나라 아빠들이 다 그렇게 산 것 같지 않았거든요.
네.
저 미국에 있을 때 보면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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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특히 한국 아빠들이 야, 열심히 산다.
네.
애쓴다. 그런 걸 느껴서 그때부터 제 화두가 아빠였고 가게 이름도 그래서 다 Papa's Blues, 포장마차 아빠네, 아빠야 샤브바, 다 아빠가 들어갑니다.
어. 아. 아, 그랬구나. 아.
책도 아빠가 <laughs> 들어갑니다.
그쵸, 그쵸.
예. 그래서 화두가, 그러니까 저는 그 저와 같은 그 중장년 아빠들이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어. 네. 음.
그래서 그 아빠로 대표되는 그 중장년에 관한 일을 하면서 지금 살고 있습니다.
음. 음. 아, 그럼 그 대기업을 그렇게 약간 문화적인 차이, 조직 문화적인 것 때문에 그만둬 했을 때, 일단 당장 이제 경제를 같이 꾸려가는 아내분 입장에서는 굉장히 뭐 반대를 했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네. 네. 우리 아내가 외국인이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한국 물정을 하나도 몰랐어.
네.
나 이제 회사 못 다니겠다. 회사 안 다니고 내가 다른 거 해서 먹고 살자.
음, 음,
그랬더니 알았어, 알아서 해. 그 대신 책임져. 그러더라고요.
오,
그러니까 그때는 일단 허락해 주는 것만 해도 너무 감사했죠.
음, 음,
어? 근데 나중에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알아서 못하면 넌 죽어 <laughs> 이런 말이 있더라고.
음, 음,
그래서 그래도 다행히 처음에 허락해 준 게 어딥니까? 아마 한국 그 아내들이었으면은 막 반대했을 수도 있는데 한국 실정을 잘 모르니까 그래서 제가 그만둘 수 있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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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책에도 이제 보통 이제 남편이 회사를 그만두게 하면은 아내가 보이는 네 가지 유형이 있다고 뭐 어떤 게 있죠?
아, 네네. 네네. 그, 저희 아내처럼 알아서 해.
네. 음,
그 대신 책임져 하는 유형이 있고, 요 유형이 가장 무난한 타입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음.
왜냐하면 그냥 내가 알아서 하면 되니까.
그쵸, 예.
예. 그 두 번째, 가장 남편 입장에서 원하지 않는 거는 그래?
음, 음.
그럼 이혼해. 당신이 뭘 할 줄 아는데, 어?
그치.
뭐 그것도 못 참어?
음,
못 참고 회사 그만둬? 아, 그러면은 남편도 욱해서 그래? 그럼 나도 이혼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
음,
그래서 그거는 서로에게 안 좋은 것 같고요.
음,
그 세 번째 유형은 그냥 무시하는 유형. 그냥 농담하지 말고 그냥 다녀. 네? 그런 유형. 그거는 뭐냐면은 주로 이제 여자들이 가장 역할을 하는 거예요.
음, 음,
남편은 뭐 괜히 돈 뭐 벌었다 안 벌었다 막 뭐 그만뒀다 뭐 하고 그러니까 다 그 가정의 그 책임을 그 아내분들이 지는 유형이니까 그런 분들은 여자가 농담해?
음, 네.
그러면 그냥 찍소리만 하고 있는 거죠.
음,
그리고 이제 가장 남편 입장에서 가장 이상적인 거는 그래, 당신 하고 싶은 거 해.
네.
이렇게 얘기해 주는 사람.
음, 음, 네.
그리고 힘내. 말만 들어도 결혼을 안 해보셔.
네.
<laughs> 나중에 결혼하시면 제가 했던 말이 수십 년 지난 후에도 막 떠오를 거예요.
<laughs> 네. 네. 아, 근데 지금도 상상이 돼요.
아, 이게 아, 그래요?
<laughs> 네.
네. 그러면 남편 입장에서 와, 나를 믿고 어?
그쵸. 어, 그쵸.
인정을 해주는데 내가 이 사람을 위해서라도 뭐든 해갖고 열심히 해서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그쵸. 네. 그쵸.
네.
작가님은 운이 좋아서 이제 흔쾌히 이제 허락을 해주는, 네.
네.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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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